고민을 대신 결정해드립니다. 대신 결정하는 남자. 21평 아파트 매수하기, 14평 전세 및 차 구매하기. 이게 왜 VS인지 의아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분이 지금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30대 중반이신 분이거든요. 남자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려면 뭐가 유리하냐? 이게 이제 질문이었습니다. 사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35살 미혼 남성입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제 명의로 사업을 하시다가 잘 안 돼가지고 3억의 빚이 생겼었고 어머니 아버지는 이혼하셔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지내왔습니다. 28부터 33살까지 한 2년 전까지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5년이나 회생비용을 갚아가지고 엄청 고생하셨죠. 33살에야 드디어 신용을 회복하고 살고 있습니다. 개인회생 때문에 공황장애까지 앓았었는데 지금은 회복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게 부모님의 그 어떤 문제 때문에 내가 빚을 지고 내가 빚을 갚았다는 게 사실은 얼마나 힘든 상황이었을지 사실 상상이 잘 되진 않습니다만 다시 한번 좀 고생하셨다는 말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일하는 분야에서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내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았고요. 그로 인해서 현재는 실수령 550 정도를 벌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저축이라는 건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빚 갚기 바빴으니까요. 그래가지고 회생이 풀리고는 오히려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통제됐던 소비를 시작하게 돼서 과소비를 해왔었습니다. 그동안은 대출을 갚으라고 누가 막 쪼아대니까 막 힘들어도 갚았는데 어느 순간 한 5년 동안 빚 독촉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지니까 왜 갑자기 돈이 남지? 하면서 막 쓰기 시작했던 거야. 그동안 얼마나 참았겠어. 그러니까 막 과소비를 하면서 살았었는데 충분히 후회하고 있고 앞으로 다시 정신 차리려고 사연을 올렸습니다. 현재는 경기도의 복도식 구축 아파트 방 1개 거실 1개 2억 3천에 전세 살고 있는데 원래 한 50 정도 월세 겸 이자를 냈었는데 지금은 금리가 올라와서 80 정도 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시세가 한 1억 5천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뭐 재계약을 한다 그러면 좀 시세가 좀 여유가 좀 생기는 거고 매매는 2억 4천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깡통되기 직전의 상태인 거죠. 이제 다만 이제 보증보험도 있고 등기부등본도 보면서 안전하게 이제 있는 상태인데 또 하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 어머니와 동생이 살고 있는 고향집을 매매하는데 3천만 원을 마이너스 통장에서 빌려줬어요. 그리고 동생이 고향에서 사업을 한다고 또 2천만 원을 마이너스 통장에서 빌려줬어요. 빚에 허덕였으면서 제 발로 빚더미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렇지만 뭐 후회하진 않습니다. 왜냐? 아버지가 안 계시는 상황에서 내가 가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집, 여동생의 집, 그리고 이제 어떤 사업체도 하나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빌려줬다 이겁니다. 자, 물론 과소비를 하면서 개판으로 살고 있죠. 그러니까 아직 정신을 못 차린 상태입니다.
<laughs> 정신 차린 상태가 아니야. 여전히 과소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지를 다지자고 사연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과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집을 사가지고 집에다가 돈을 써버릴 것이냐. 그러니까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야. 누가 빚독촉을 해주길 바라는 거죠. 빚독촉을 해줘야지 돈을 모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너무 오랫동안 <laughs> 익숙해졌어. 그러니까 빚독촉을 안 해주니까 돈을 막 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다시 빚독촉을 해줘라. 은행에다가 대출을 받아야겠다 라는 <laughs> 생각으로 지금 가신 거고, 아니면 마음 잡고 저축할 것이냐가 고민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전세에 들어가 있는 보증금이 4,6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가 거의 한 2억이 대출인 거예요. 거기다가 마이너스 통장이 또 5천만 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축한 게 거의 없습니다. 전세 만료가 24년 4월인데 이제 뭐 그렇게 오래 남은 것도 아니에요. 지금부터 한 8개월 정도 남았는데 매달 300만 원씩 모아가지고 3천만 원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동생도 달달이 총 한 1천만 원 정도는 갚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뭘 할 것이냐? 21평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시흥에 받은 게 한 3억 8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돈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살 거냐? 2억 6천 정도는 대출을 받고요. 그리고 내 자산이 1억 2천이 필요한데 4,500 있는 거에다가 신용대출을 또 7,500을 받아가지고 최대한 맞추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여기 이제 뭐 세금이랑 기타 부대 비용이 있는데 뭐 그런 거는 생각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최대한 영끌을 해가지고 사고 빚독촉을 받아가지고 그걸 강제로 갚는 이런 시스템을 자기 스스로 구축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서 막 지금 계산해 보셨어요. 30년에 4%로 150, 125만 원씩 갚고 뭐 신용대출은 7%로 받아가지고 월 150씩 갚고 뭐 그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생활비 75만 원, 뭐 저축 25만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차를 구매를 하기 위해서 2년 뒤에는 뭐 저축을 125만 원을 하면은 언제 끝나가지고 그 사이에 결혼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안 되면 이거를 계속합니다. 뭐 이러면서 뭐 5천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한다. 이런 플랜을 막 세워놓으신 거예요. 이게 1번입니다. 2번은 구축 아파트 전세를 그냥 재계약한다. 아니면 현재 살고 있는 걸 재계약하든지. 그러면 지금 1억 5천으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쨌든 이자가 많이 줄겠죠. 대출을 좀 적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고정 지출이 확 줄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데이트 비용을 위해서 저축도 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차를 사야 되겠다. 할부로 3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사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36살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차량 유지비 뭐 10, 뭐 할부 40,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이것도 또 대출이에요. 다 할부와 대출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저축을 해서 전세가 만기되는 38살 때 7천만 원을 만들어가지고 이때부터 집을 사던 결혼을 하던 하겠다는 플랜을 세운 게 플랜 B입니다. 자, 1번과 2번 둘 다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도 많은 조언을 구하고 있는데 저는 결혼을 되게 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런 조언을 한다는 거예요. 30대 중반이다 너. 근데 연애가 쉽냐? 뚜벅이로 돌아다니는 거는 연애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그 예선부터 통과가 안 될 것이다. 이 차 없으면은 이 소개팅이고 어디든지 가가지고 안 된다. 그러니까 차를 사야 된다는 거에 지금 이분이 꽂힌 거예요. 집을 살까? 차를 살까? 둘 중에 뭐가 더 결혼 성공률이 높을까요? 라는 게 고민인 거예요.
그러니까 카푸어가 될까요? 하우스푸어가 될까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지금 선택해 주세요. 이겁니다. 자, 그래서 vs 이제 좀 이해가 되시는 거죠? 이제 뭐가 더 나을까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더니 76%가 21평 아파트를 사라, 집을 사라, 뭔 차를 사냐라고 말해주시는 분이 76%였는데 이분들이 이거 디테일하게 안 읽은 것 같아. 아까 봤죠? 4,600만 원 있는데 3억 8천짜리 사신다는 거예요. 지금 3억 8천짜리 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6%밖에 안 돼. 그러니까 우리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차 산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반감이 있으신 것 같은데 요거 합쳐봐야 100%가 안 되죠. 뭐냐? 둘 다 아니라는 걸 제가 하나 놔뒀습니다. 그랬더니 꽤 20%에 해당하는 분들이 둘 다 하지 말고 다른 걸 해라 라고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 사연을 고른 이유는 뭐냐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런 유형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 특히 이제 뭐 결혼에 관련된 것도 그럴 것이고 요즘에 결혼을 워낙 늦게 하다 보니까 집이라도 하나 장만을 해놔야 되겠다. 아니다. 집 전에 차라도 하나 있어야지 소개팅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좀 무리하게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사연을 고른 겁니다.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해요. 뭐냐? 고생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계획을 뭔가 철저하게 세운다 라고 하는 그런 유형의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고생을 해야 되는데 고생하긴 좀 싫단 말이지. 그러니까 뭔가 어떤 플랜을 잘 세워가지고 최소한의 고생으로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어떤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어떻게 좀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고생하고는 약간 다른 거죠. 이제 실행을 해야 돼. 실제 실행을 해가지고 뭔가 이제 착착착착 뭐 나가면서, 그리고 실제 실현 가능한지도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보다는 그냥 고민, 단순 어떤 걱정을 하고 있는 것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많다는 거죠. 자, 결론만 말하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제3의 선택인 거죠. 집도 사지 말고 차도 사지 말라. 지금 이분은 둘 다 하면 안 됩니다. 왜냐? 지금 뭐 많은 문제가 있는데 실타래가 좀 꼬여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좀 풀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아버지의 빚을 갚느라고 거의 3억에 가까운 돈에 빚을 진 상태에서 물론 개인회생을 하시긴 했지만 꽤 많은 빚을 갚으셨을 거예요. 거의 5년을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젊은 시절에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고 그런 상황 때문에 공황장애까지 겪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생한 건 고생한 거고 이 상황에 추가로 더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앞으로 다시 정신 차리려고 사연을 올립니다 라고 적어주신 것, 그리고 과소비하면서 개판으로 살고 있어요 라고 적어주신 거를 보면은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고 이제 나는 과소비를 줄여볼 목적으로, 이게 중요합니다. 과소비를 안 하고 싶어서 집이라도 사버리자. 그냥 이게 약간 자포자기, 그냥 이걸 통해서 어떻게 되겠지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입니다. 아까 계획이 되게 많았지만 이 시작점은 이거예요. 아, 이거를 통제를 못하겠어. 통제를 못하겠으니까 그냥 뭔가 일을 저지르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의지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자라는 건데, 이 투자죠. 이 집을 사는 건 투자입니다. 이 투자라는 거는 이 저축부터 한다는 거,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투자의 시작은 저축부터다. 왜 그러냐? 이 저축이라는 게 이 목돈 만들기도 있지만 사실은 이 저축을 하면서 멘탈 관리가 되거든요. 이 돈 쓰고 싶은 거를 참고 인내심이 길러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좀 시간을 두고 찬찬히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 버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 저축을 하면서 많은 투자 준비를 하라는 그 의미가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이분이 지금 소비 통제가 안 되잖아요. 소비 통제가 안 된다는 거는 뭐 큰 틀에서 정신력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냥 멘탈이 약한 거예요. 이게 투자적으로 멘탈이 약한 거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냥 큰 총체적으로 그냥 멘탈이 약한 거죠. 그냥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다른 거에 의지해서 컨트롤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소비 통제가 어렵습니까? 투자를 하면서 겪는 어떤 그 고난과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게 어렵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도 다 해봤지 않습니까? 투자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고난이 훨씬 더 어려운 레벨입니다. 이 소비 통제는 쉬운 거예요. 투자에서 오는 스트레스에 비하면은 아주 쉬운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분은 더 어려운 투자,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안 해보신 것 같아요. 투자라는 걸 안 해봤어. 그러니까 그냥 집 사놓고 그냥 대출 갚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대출은 갚는데 집값이 떨어지면 어떡해? 대출은 갚고 있는데 집값은 막 떨어져. 그러면 그 멘탈이 막 더 터져나가는 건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 그러니까 이게 더 어려운 투자에서 지금 답을 찾고 의지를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 그러니까 정신 차리려고 집 살까요? 라는 건데 이건 대단히 위험한 생각이라는 거죠. 투자는 되게 확신을 가지고 해도 집값이 빠지고 하면 되게 흔들리고 스트레스가 오는 건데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분은 저축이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죠. 소비 통제가 안 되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거는 사실 뭐 집을 살 게 아니고 그냥 적금을 먼저 들면 됩니다. 그래서 적금을 들어가지고 월급날 적금이 먼저 빠져나가게 하고 남은 돈 가지고 사는 습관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 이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여기다 뭐 많은 계획을 막 적어주셨어요. 뭐 30년에 4%로 빌리고 신용은 7%로 빌리고 뭐 고정지출을 뭐 얼마로 하고 저축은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혼할 때 얼마를 모으고 이런 플랜을 막 세워주셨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살아보셔서 아시겠지만 계획은 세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생은 계획대로 잘 안 되죠. 그리고 계획대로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 멘탈이 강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멘탈이 되게 약한데 거기다 투자로 일을 저질러 놓고 그 다음에 계획대로 되겠지라는 식으로 가면은 안 된다. 지금 회사가 더 잘 될 것 같다. 나는 뭐 돈을 더 많이 벌 거라고 말을 하셨지만 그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뭐 이자가 뭐 4%에 빌리고 뭐 7%의 신용대출 빌리고 뭐 이렇게 적어주셨지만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적어주신 게 아마 가장 좋은 상황을 가정해서 계획을 세우신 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불확실한 게 대단히 많다. 그러면 이 불확실한 계획과 이 불안한 멘탈로 지금 내가 대출을 거의 90%를 껴가지고 집을 사는 게 맞는가라고 보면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이분은 지금 뭘 해야 되냐? 그냥 1년짜리 적금을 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1년짜리 적금. 뭐 이것도 너무 길다. 그럼 뭐 6개월짜리, 6개월짜리라도 하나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실제로 유지를 내가 할 수 있는지, 내가 대출을 갚을 의지가 있다면 적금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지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걸 스스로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내가 못한다, 한 3개월 하다 보니까 막 펑크가 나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집 안 사길 잘했네 라고 생각하면 나한테 큰 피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제 집을 사놓고 대출 이자를 못 내기 시작하면은 이제 집이 경매로 넘어가고 아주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거지, 투자는 아직 내가 갈 단계가 아닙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현재 자산이 마이너스 400만 원이에요. 마이너스 통장으로 지금 5천만 원을 가족한테 빌려줬다고 그랬죠. 그 중에 1,000만 원 정도 아마 여동생이 갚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 못 갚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돈을 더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돈 버는 게 나만 지금 있다면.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자산이 마이너스 400이라고 쳤을 때 이 상황에서 거의 현금이 지금 없는 분이니까 90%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냥 집을 샀다고 칩시다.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집을 사면 수익이 나긴 나야 되잖아요. 그럼 수익이 얼마가 나와야지 이게 유의미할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90%를 대출 받았기 때문에 이거의 이자가 얼마겠습니까? 아무리 못해도 뭐 한 4.3, 뭐 4.5는 되겠죠, 이자가. 그럼 매년 4.5%의 이자를 내야 됩니다. 거기다가 뭐 취득세니 뭐 재산세니 뭐 높진 않아도 계속 내야 되겠죠. 그리고 이래저래 뭐 수리비도 나갈 겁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까지 다 하면 한 5% 이상 원가가 계속 추가된다고 보면 돼요. 투자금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의미 있는 투자가 되려면 은행에 넣어놓은 것보다도 뭔가 유의미하려면 한 매년 10%는 올라야 돼요. 맞죠? 이 정도까지 레버리지를 쓰시려면은 지금 원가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매년 10%는 올라야 되는데 시흥이 과연 그게 매년 10%가 오를까? 한 해가 오를 수는 있지만 매년 4, 5년씩 막 계속 올라갈까? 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쉽지 않은 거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지금 대출 이자나 그리고 지금 상황이 투자에 적합한 상황이 아니다. 선후를 따져야 됩니다. 뭐가 중요한가? 라는 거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이분은 결혼에 대한 니즈가 되게 커서 그것 때문에 집을 살까 차를 살까 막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후가 <laughs> 완전히 바뀐 거예요. 제가 이제 결혼 얘기를 많이 하지만 많은 그 남성분들이 오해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냐면 이 결혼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결혼할 상대를 만나는 거가 차가 있거나 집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차나 집이 있으면 좋습니다. 조금 더 설명할 필요가 없어져요. 뭔가 내가 많은 걸 말을 안 해도 이 차나 집으로 설명되는 게 있어. 어떻게 사냐는 친구의 질문에 그랜저로 답했습니다. 뭐 이런 광고도 있었잖아. 그런 것처럼 내가 타는 차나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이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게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선후가 바뀐 것이다. 내가 잘 사는 어떤 그 모습과 그 나의 미래의 모습, 내가 생각하는 어떤 미래의 그 방향성에 중간에 차나 집이 있는 것 뿐인 거지, 단순히 차나 집이 있다고 해서 여자들이 결혼하고 남자들이 막 좋아하고 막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선후가 바뀐 거라는 거죠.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결혼은 경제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경제 공동체라는 건 뭡니까? 우리 둘이 합심해서 잘하면 차나 집이라는 거는 어차피 그 과정이고 중간에 그 수단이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같이 모아서 사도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아니요. 제가 만나본 사람들은 다 차나 집이 있어야 된다던데요. 그런 사람들만 찾고 있는 거지. <laughs> 내가 뭔가 외모를 대단히 중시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직업을 대단히 중시한다든지 그 사람들은 가진 게 많기 때문에 요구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뭔가 다른 것들이 좀 부족하다면 나도 상대한테 요구하는 걸 좀 낮추면 돼요. 그러면 경제 공동체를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차나 집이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 이거는 중간 과정이니까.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이 경제관이라는 거라는 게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이 사람과 같이 가면 정말 나중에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떤 이게 등산 같은 거예요. 이 길로 따라가면 정말 정상으로 갈지 아니면 어디 조난당해가지고 굶어 죽을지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등산로를 이 사람이 정확하게 아는지 그거를 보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결혼까지 가는 거예요. 연애야 그냥 어차피 여기서 막걸리 먹고 파전 먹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아무나 만납니다. 그렇지만 결혼까지 가려면 정상까지 가는 그 등산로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제관이 훨씬 더 중요한 거고 나의 어떤 생각 가치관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정을 꾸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꾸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가장 우선시하는 사람인지도 봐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우리 가정보다는 기존의 가족을 더 챙기는 분위기도 하고, 그리고 뭐 대출도 많고, 그리고 뭔가 남에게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해서 대출을 막 엄청 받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부담도 안 가지려고 하고, 그리고 뭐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 그리고 차가 필요하다니까 차를 막 5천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를 막 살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면 차나 집이 있어도 결혼까지 가기가 오히려 힘들다. 왜냐? 오히려 정상은 못 갈 것 같고 바닥에서만 막 빙글빙글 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인생의 비전이 있는가, 그리고 이 믿을 만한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나 스스로 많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고민이 돼 있고 그게 답이 내려져 있다면 내가 당장 돈이 좀 적고 내가 당장 능력이 좀 없더라도 충분히 상대를 설득할 수가 있다. 저는 이분이 그래도 괜찮다고 보는 게 빚을 갚은 거를 보면요. 분명히 이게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고 도망치고 싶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좀 인내심도 있고 책임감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끈기가 있는 사연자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충분히 지금 제가 영상에 말한 거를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려는 길이 뭔지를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하시고 배우자가 될 사람한테 나는 어떤 정상을 갈 거다. 내가 올라가려는 산은 어디다. 그리고 그 산을 가려면 어떤 장애물들이 있는데 나는 이 장애물들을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헤쳐나갈 것이고 그 헤쳐나갈 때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다만 우리가 같이 한다면 그걸 넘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 그 비전을 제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지 주변 친구들 말처럼 차를 사야 돼, 집을 사야 돼, 그래야지야 또 지금 안 그러면 너 소개팅 나가서 그냥 까요. 그런 조언, 그딴 조언을 조언이랍시고 생각하시면 본인 인생을 더 꼬게 된다. 본인 인생 본인이 꼬게 되는 상황에 빠집니다. 이 같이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꼭 고민하셔야 됩니다. 올바른 가치관이면 그 올바른 가치관이 본인 스스로 잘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분명히 만나게 돼요. 주변에 여자가 없으면 여자가 있는 곳으로 가. 그래서 나의 가치관과 비전을 계속 얘기해. 그러면 분명히 한 명이 걸려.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퍼뜨리기만 하면 돼. 그러면 누군가 하나 걸린다고. 근데 내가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돼. 그래가지고 계속 같이 고생하든지 아니면 결혼까지 갔다가 헤어지고 갔다 헤어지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같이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인지 고민하시고 뭐 차 5천만 원짜리 산다? 뭐 그딴 소리 이제 그만해 이제. 아시겠죠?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본인이 뭘 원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한번 심사숙고 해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